어, 우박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내렸어요. 아니, 애굽 땅에 내렸어요. 일곱 번째 재앙이었습니다. 벌써 일곱 번째 재앙이 내린 거예요. 그런데 이번 우박에 대해서는 바로가 두 손발을 들었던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바로가 오늘 말씀을 보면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내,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어느 학자가 이렇게 이 부분을 이렇게 썼어요. 이것은 법적인 인정이다 이렇게 썼어요. 법적인 인정과 참된 회개는 엄청 다릅니다. 법적으로 인정할 수 있어요. 내가 잘못했다. 그러나 그것이 인정은 했으되 회개로 이어지지 않으면 거기에 구원은 없습니다. 바로는 인정은 했어요. 아, 하나님이 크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이 계신 건 맞다. 인정은 했지만 그것이 참된 회개로 이어졌냐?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마지막 말씀을 삼십사 절을 보면은 다시 바로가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했다. 그렇게 나옵니다. 성도 여러분, 뭔가 법적으로 인정하는 거하고 참된 회개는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잘못을 했어요. 그래서 판결을 받았어요. 판사 앞에서 판결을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감옥 안에 들어갔어요. 감옥 안에 들어서 감옥 안에 들어갈 때까지 제가 죄를 지었다는 거 인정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저의, 제가 다시 감옥에서 나와서 그 죄를 또 지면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일 범, 이 범, 삼 범, 사 범 죄를 계속 짓게 되잖아요. 이런 경우는 회개가 안 되는 거죠. 법적으로 죄를 인정했지만 내가 잘못했다는 걸 인정했지만 참된 회개로 이어지지 않으면 죄는 반복됩니다. 인간의 마음이 그렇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가 그렇다는 거죠. 죄가 우리가, 우리가 어떤 잘못을 했을 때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제가 이것을 잘못을 했습니다 라고 인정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참된 회개로 이어지지 않으면 그 죄와 우리는 절대 결별, 결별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참된 회개로 이어져야 합니다. 어떤 죄이든지 참된 회개로 이어질 때 그 죄와, 죄는 우리, 우리에게서 결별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걸 우리가 한 가지 좀 배울 점이고요. 두 번째로 배울 점이 있다면 선택의 문제입니다. 잘못된 판단, 잘못된 선택이 잘못된 선택을 부릅니다.
망하고 싶어하는 인생은 세상에 없어요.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잘못된 선택을 하는 사람은 꼭 이상하게도 잘못된 길을 선택을 해요. 실수와 고의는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실수에는 의지가 반영이 되지 않아요. 그런데 고의에는 의지가 반영이 되죠. 특이하게도 겉으로는 똑같이 실수하고 잘못된 길을 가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이 고의로 이런 일을 하는지 실수로 이런 일을 했는지 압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일을 우리가 선택했을 때 이것이, 이것에 나의 의지가 반영이 되었는지 의지가 반영이 안 된 채 실수로 일을 했는지 하나님은 알아요. 그래서 의지가 반영된 고의적인 실수에 대해서는 벌을 내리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냥 나도 모르게 실수하는 경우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용서하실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고의적인 선택으로 잘못을 했어요. 거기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벌을 내리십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바로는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고의적인 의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선택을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신 분인지 아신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신다면, 그리고 얼마나 우리가 무기력한 인간이고 우리가 얼마나 죄에 잘 노출된 사람인 줄, 인간인 줄 우리 스스로 판단하고 안다면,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자비로우신 하나님 앞에 늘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살 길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살 길을 반드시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말씀, 오늘 말씀 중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 보리 이삭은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그러나 밀과 쌀보리는 자라지 아니한 고로 상하지 아니하였더라. 사람이 아무리 악해도 하나님께서는 자비로우셔서 살 길을 열어주십니다. 보리와 삼에 대해서는 상했어요. 그러나 밀과 쌀보리는 아직 거둘 수 있어요. 아직 자라지 않아서 상하지 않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자비하신 분이에요. 죄인에게도 이 자비를 베풀어요. 피할 길을 내시죠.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길이 열리고 자비로우신 하나님과 오늘도 동행하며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고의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 실수인지 어떤 선택에 대해서 우리의 의지가 반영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하나님께서 잘 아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어떤 인생의 길에서 선택을 할 때 바른 선택을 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복이 넘쳐날 수 있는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를 믿을지라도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옳지 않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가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의 과정에서 천국을 구현해낼 수 있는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자비로우셔서 피할 길을 내시고 살 길을 열어내시고 생명의 길을 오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은 첫 번째 기도할 제목은 개인의 건강을 위해서, 영적인 건강, 육체의 건강을 위해서 간절히 간구하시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간절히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거기에 응답하십니다. 두 번째 기도할 제목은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든지 그 선택이 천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제 설교 말씀과 오늘 말씀을 좀 기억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든지 바른 선택을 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구현하는 선택이 되게 해달라고 두 번째 기도해 주시고, 세 번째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저청중앙교회 부흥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청중앙교회가 올해 안에 더욱더 부흥하고 성장하는 교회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제주 복음화를 위해 쓰임받는 교회 되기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섯 번째, 이 지역에는 우리 교회를 주변으로는 청소년들이 참 많습니다. 어린이 청소년들, 영어교육도시를 비롯해서 저청 초등고에는 정말 많은 학생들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의 복음화를 위해서 저청중앙교회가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합시다. 함께 기도합시다.